안녕하세요. 유튜브 와사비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동전 닦기를 준비했는데요. 제일 더러운 거 골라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제일 더러운 거 골라볼게요. 예, 이게 제일 더럽습니다. 보이시나요? 아니, 초점이 안 맞춰져. 10원인데 이게 파란 색깔 뭔가 묻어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것만 묻어있다고 이렇게 되지 않는데, 잠깐만요. 다시 골라볼게요. 이거 제일 더럽다. 네, 얘가 제일 더럽습니다. 10원인데 너무 까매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너무 가까이 가까이 해볼게요. 화면이 너무 옆으로 와도 괜찮죠? 그러면 이렇게 됐다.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테이프를 이렇게, 잠깐만요. 아, 씨, 아파. 됐습니다. 자, 이제 잠 아니, 초점 맞추기 왜 이렇게 어렵냐. 잠깐만요. 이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거치대 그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떨어지니까 이렇게 할게요. 아, 초점! 초점 맞아. 제발. 영상 찍어야 한다고. 제 손이 좀 흑인 같아서 이해해주세요. 원래 사람들은 다 그런 거예요. 자, 이제 해봅시다. 원래 그거는, 아니, 잠깐만요.
아, 이거 칫솔을 사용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거품을 내줘. 아이씨! 뭐야? 이렇게 물에 조금 넣어가지고 이제 잘 된다. 잠깐만요. 이거 <laughs> 아, 너무 많아. 그래도 거품은 잘 나. 이거를 이제 몇 번 해야 할 수 있을까? 자, 이제 닦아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거 할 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래야 잘 돼요, 저는. 자, 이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닦아졌을지 기대가 되는군요. 제가 동전 닦기 이런 제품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런 걸로 했어요. 네. 잘 안 닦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이해. 어우, 나 참 말 실수를 많이 해. 아이. 자, 아, 하나도 안 닦였어. 조금 닦여졌는데? 근데 실제는 안 닦여졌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씨. 아니, 왜 이렇게 안 닦여져 해가지고 제가 몇백 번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해도 돼요. 아, 묻었어. 제가 요즘 구독자가 안 늘어가지고 그냥 떡락하기만 하고 그래서 실제로 찍어본 건 처음이네요.
조금만 물을 넣어볼게요. 저는 맨날 이거 찍을 때는 로블록스 해가지고 화면 녹화하고 이랬는데, 근데 지금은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서 좀 설렙니다. 근데 초점이 너무 안 맞아요. 혹시 여기 유튜버 시청자님 계신가요? 무명인 시청자님 있으면은 제가 시간이 되더라도, 시간이 안 되더라도 꼭 댓글 달겠습니다. 구독도 누르고요. 조금만 더 놓자. 이어 한 방울. 아, 두 방울이나 흘려버렸어. 언제까지 하는 거니? 나 다 팔 아파. 나 팔 아파요, 지금. 자, 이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두두둔, 두둔. 다른 데로 흘리지 마. 던던, 더더던, 던던, 더더던. 닦였는데, 조금? 조금 닦였어요. 여기 지금 모개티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잘 찾아보세요. 자, 이제 지금 아마 영상 끝까지 나올 것 같아요. 정답은 바로 요거입니다. 찾으셨나요? 이거 닦을게요. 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잘 됐는데? 잠깐만요. 에이, 조금밖에 안 닦였어요. 왜냐하면 미세하게 보여요. 이렇게. 이럴 때만 초점 잘 맞춰지는 거 나만 그럼. 얘 초점 맞춰지라고.
아, 제발. 미세하게 됐어요. 미세하게. 이렇게 미세하게. 자, 그러면 뒷면도 닦아봅시다. <gasps> Oh my god. 자, 닦아볼게요. 만약에 막 여러분이 만약에 이거 여기 동전 닦기에 쓰는 제품이 나오면은 이 영상 댓글로 아, 찾았어요. 뭐 브랜드는 땡땡땡땡땡 이거 이래요 라고 해주세요. 제가 더 열심히 닦겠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인형개 빨리 하고 싶어요, 저. 아, 근데 인형개 그걸 어디 갔지? 에이, 내가 다 썼나 보다. 아, 씨. 아, 안 돼. 띠용. 띠용띠용. 이거 뭐지? 손으로 찹찹 하고 닦아보면, 아이씨. 씨. 물로 닦습니다, 일단.
벌써 12분이 지났어요. 이거 하는데. 짜잔. 어떤가요? 잠깐만요. 현실을 너무 똑같다. 하지만 완성. 자, 그러면은 다음엔 더 재미난 동전 닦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아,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빠빠.